마카, 산초, 인삼, 마, 꽃송이버섯의 효능과 활용법을 알아보는 영상입니다. 각 식품의 건강에 좋은 점과 식용 방법을 자세히 안내합니다. 건강한 삶을 위한 정보를 얻어가세요. 오 위입니다. 갑당약초 페루 마카가루 삼백 그램, 건강에너지 충전, 활력 넘치는 하루를 위한 선택, 일 퍼센트 할인된 만 천오백십 원에 만나보세요. 인삼, 건강차 재료로 건강하게. 사 위입니다. 헬로우그린 산초가루 두 개, 은은한 향과 풍미로 건강한 식탁을 만들어보세요. 이십삼 퍼센트 할인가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인삼, 건강차 재료로도 활용 가능하며 잃었던 활력을 되찾으세요. 삼 위입니다. 몸애조화 삼계탕에 곁들이는 건강한 건조 인삼 슬라이스, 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칠천칠백 원의 원기회복을 돕는 인삼의 풍미를 느껴보세요. 건강차 재료로도 훌륭합니다. 이 위입니다. 국내산 해나식품 맛가루, 건강한 산약가루 삼백 그램 두 개로 든든하게 챙기세요. 자연의 기운을 담아 활력 넘치는 하루를 시작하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황금꽃송이버섯 분말 백 그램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퍼센트 할인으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건강을 챙길 수 있습니다. 인삼, 건강차 재료로도 활용 가능하며 활력